제백삼십사 화 이제 그만 놓아줘요. 준스톤이 최근 윤리위 결정에 불만을 표시한 데 반해 찰스는 윤리위의 판단을 따르는 것이 순리라며 입장을 달리했습니다. 이번 성상납과 그와 관련한 증거 인멸 교사라는 의혹을 받고 있는 준스톤의 징계를 유보하고 심의를 미룬 윤리위의 일련의 과정에도 굉장히 독립적인 기구라며 윤리위의 판단을 존중하는 스탠스를 보였는데요. 준스톤과 찰스의 관계는 대통령 선거 기간 동안에도 주요 쟁점이 될 만큼 정계에서는 꽤 유명한 앙숙 관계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문제는 준스톤은 당대표직을 수행 중에 있고 찰스는 누가 뭐라 해도 단일화를 통해 윤통의 당선을 도왔다는 점이에요. 보수 유권자층의 뜨거운 열망 속에 치러진 이번 대선에 중요한 승부처마다 단일화에 똥물을 끼얹지를 않나, 상대 당 후보를 대놓고 조롱하지를 않나. 결국 찰스가 합당을 결심하면서 약속됐었던 최고위 추천 문제에도 잡음이 있었고, 최근 장제원과 묶어 간장 한 사발이라고 적었던 페이스북 글은 솔직히 진짜 한숨만 나왔습니다. 이 와중에 윤통이 나토 정상회담 참석차 출국한 공항에도 집권 여당 당대표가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급기야 여권 핵심 관계자의 말이라며 준스톤의 면담을 거절한 윤통의 최근 통보가 보도되는 등 상황은 나빠져만 가는 모양이에요. 물론 대통령이 출국 때마다 매번 여당 지도부 모두가 나서서 배웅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당정 간의 소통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난무하는 이런 상황을 모를 리 없는 준스톤이 국회가 열리지 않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굳이 대통령을 배웅하지 않은 그 속내는 알만하다고 봐야겠죠. 준스톤이 재임 중 우파 당원들을 당으로 결집시키고 서울시장 선거에 이어 대통령 선거 때도 나름의 노력을 기울인 것만은 우리가 폄훼해서는 안 될 사실이겠지만, 그런 공적을 모두 이해한다고 해도 조직 중심의 목소리가 아닌 개별 스피커로 입장을 내놓는 버릇이나 당대표라는 고위직에 위치하고 있음에도 특정인을 비아냥거린다거나 조롱하는 듯한 말투는 리스크임에는 분명합니다. 반면 찰스는 정통적 보수정당인 국민의힘에 입성한 지 반년도 못 채운 데다가 본인의 체급을 고려하면 앞으로 있을 전당대회에도 내심 기대가 있을 것이고, 그래서 사람들도 만나고 그런 과정에서 장제원 같은 중진과의 교류가 필요하다고 느꼈을 텐데, 이런 정황에 대한 이해 없이 자신이 말하는 혁신이 늘 옳다라고만 주장한다면 그 자체로 혁신은 물 건너간 거겠죠. 새 정부 임기 초 허니문을 누리기에 얼마나 좋은 때입니까? 민주당은 걷어찬 적도 없는데 스스로 자빠지고 있고 전임 정권의 의혹들이 하나둘 밝혀지고 수사 결과도 하나씩 나오는 중인데, 국민들의 바람과는 아무 상관없는 이런 당내 분열 조짐은 시발점이 누가 되었든 간에 이제 그만 자중해야 하겠습니다.
쩝쩝이와 개양아치는 닮은 듯 다른 느낌이지만 족같다는 것 말고도 소시오패스라는 공통점이 하나 더 있어요. 소시오패스는 쉽게 말해 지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새끼라는 뜻이죠. 전당대회를 두 달 앞둔 민주당 내부에서 이러다가 당이 깨지는 게 아니냐는 우려 속에서도 개양아치는 출마의 뜻을 굽힌 적이 없는데요. 이에 홍영표나 전해철 등 유력 당권 후보자들이 속속들이 불출마 선언을 하며 개양아치를 압박해 보고 있긴 하지만 정작 개양아치는 자신의 팬덤인 개딸과 활발한 소통을 이어가며 불출마에 관한 어떤 입장도 내놓고 있지 않고 있죠. 비찍계 의원들 중 홍영표는 개양아치에게 직접 불출마 제안을 한 것으로 알려진 바가 있고, 김민석은 지난 이십육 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이대로 가면 당이 깨지지 않겠냐면서 이른바 분당론을 꺼내놓기도 했는데, 쩝쩝이 못지않은 개양아치의 소시오패스 성향에 이들의 회유가 먹힐 리 만무합니다. 불출마를 알린 홍영표도 개양아치가 출마를 강행할 경우엔 내가 나가서 이기는 수밖에 없다며 자신도 출마하겠다는 입장이에요. 이렇게 되면 친쩝계는 이제 홍영표로 단일화를 마쳤다고 볼 수 있겠네요. 반면 친찍계도 개양아치가 직접 당대표로 나서는 방안 외에 우원식을 내세우는 차선책을 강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 젊은 피로 분류되는 박용진, 박주민, 김해영 등도 눈치를 보는 중이며 계파세계였다고 평가되는 김부겸, 도쿄박도 거명된다고 해요. 여기에 아기복어 박지현이 이 피 튀기는 좌빨들 간 패권 싸움에 뛰어들 기세라고 하니 개인적으로 누가 이기든 누가 지든 현재 대한민국 대세에 큰 영향이야 없을 거라고 보지만 친찍계가 당권을 잡기라도 한다면 김민석이 언급한 분당설이 마냥 소문으로만 끝나지도 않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준스톤을 둘러싼 여러 잡음 때문에 국민의힘도 참 시끄러운 상황인데 늘 느끼는 거지만 정치인들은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믿을 것들이 못 된다고 또 한 번 깨닫게 돼요. 좌파 여러분, 개양아치가 계양에 출마할 때도 당대표를 노린다는 소식이 들릴 때도 심지어 전당대회 출마가 기정사실화돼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도 저는 큰일 났구나, 개양아치가 감옥에 안 갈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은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작심하고 수사 들어가면 비단 개양아치 같은 비리덩어리가 아니더라도 정치인들은 실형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사람이라는 것은 그 자체로 완전할 수가 없고 특히나 정치인들은 항상 유혹에 노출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하는 일에 투명한 행정 같은 건 이론적으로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당장 좋은 거 생기면 내 자식부터 챙기는 마음과 비슷한 거죠.
여러분들은 살면서 단 한 번의 편향성 없이 모든 사람에게 공정하게 대했었나요? 오늘 하루만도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 그게 바로 개양아치가 아무리 개지랄을 떨어도 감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이유죠. 그런 소시오패스한테 너무 힘 빼지 말고 이제 그만 놓아줘요.